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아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컨텐츠는 바로 블루 아카이브 한국어 더빙 살펴보기 해볼 것 같고요. 가차도 좀 해보면서 더빙도 좀 살펴볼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블루 아카이브.
어? 누구 목소리지? 진짜 다 한국어 더빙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 이런 느낌이구나. 한국어 배웠어.
어서와, 선생님.
오!
자, 여기 내 옆에 앉아. 마음만 먹으면 샬레를 무력화하는 건 어렵지 않아.
그냥 다른 게임 같아. 과연 한국어는 히비키!
고마워, 선생님.
오!
이 풍경은 선생님 덕분에 이루어졌어.
와, 뭔가 신기하다. 뭐라 해야 되지? 이제까지 블루아카이브 일본어로만 듣다가 한국어 나오니까 신기한데? 한번 이걸로 볼까?
이렇게 선생님과 있으니까 재밌어.
귀엽다. <laughs> 기다려봐, 치비키 어딨어? 어, 미카도 궁금해. 호시노도 궁금해. 아, 이오리도 궁금해. 다 궁금해요. 다 보자 그냥. 과연 과연 미카는?
어떡하지? 이제 아침까지 여기 있을 수밖에 없는데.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또 한국어로 들으니까 또 다르네. 으아!
여기에서 소란 피웠다간 모두에게 들켜버릴 거야.
소란 피우고 싶네. <laughs> 애들 목소리 다시 익숙해져야겠네 이거는. 호시노도 좀 궁금했거든요. 와!
이야, 참을 수가 없네. 이것이야말로 낙원.
이야 하는 거 비슷하다 해야 될까요? 이거라도 듣고 들어볼래.
설마 이런 꼴로 일을 시키려는 건가? 아니겠지?
<laughs> 뭔가 좀 더 카와이해졌는데?
당분간은 한가하니 조금은 도와줄게.
어, 이오리야? 잼민이가 잼민이. 좀 괴롭히고 싶을지도? 좀 더 괴롭히고 싶어졌어. 로봇 청소기도 들어보자고? 일단. 아, 왜 로봇 청소기 아니야? 맞잖아.
서, 선생님, 아리스 아직 준비 중이라서.
오! 완전 뭐라 해야 될까? 어린이 느낌.
오늘의 아리스는 메이드이자 용사, 즉 메이드 용사입니다.
음, 귀여워.
메이드 용사란 메이드와 용사의 경지에 이른 끝에 있습니다.
아, 김가영 성우님이에요? 어쩐지. 뭔가 살짝 페이몬 생각이 나서. 와, 어떨까요?
용케도 여길 찾아오셨네요. 아니면 우연이신가요?
<laughs> 왜 이렇게 요망해? 끈적끈적한데?
제가 생각해도 예전보다 조금 심술궂어진 것 같아요.
어머머머.
선생님이 상대일 때는 특히요.
왜 그럴까?
어?
어?
거기를 만지면
예! 나 미쳤어! 야, 깜짝 놀랐네? 아, 진짜 기대된다. 과연?
기뻐요. 이와카모.
어머머머.
모든 것은 이렇게 당신과 만나기 위해서.
아, 잠시만, 왜 이렇게 끈적해? 이 자식!
어떻게든 직접 제 기분을, 이 감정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아, 완전 여운데?
원하시는 것은 뭐든지 말씀해주세요. 네, 뭐든지.
뭐든지. 뭐든지?
이 가면이 마음에 드시나요?
가면 바뀌어!
무엇을 원하시나요?
그래서 성우님들 고로시 영상은 언제 올라올까요?
그러네요. 블루 아카이브에도 한국어 더빙이 생겨버려서 이제는 블루 아카이브에서도 저 조심해야 되나요? <laughs> 이미 성우님들이 보시면 안 되는 영상들이 한 트럭인데, 아니 어떡하지? 한번 보자.
정말이지.
오.
어른이면 어른답게 제대로 계획적인 소비를 해주세요.
음.
용돈을 받아서 흥청망청 써버리는 어린아이도 아니잖아요.
안 돼! 자중해! 양아지! 자중해! 아니 또 이런 거 해버리면은 짜마지 올라가가지고 충격! 성우님들이 보시면 안 되는 영상 이러고 올라간다고. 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여기까지 왔어! 어머 어머! 어, 왜 왔어? 뭐야?
플레이, 플레이, 선생님, 싸워라, 이겨라, 선생님.
진짜! 귀여워!
선생님을 괴롭히는 업무라든가 선생님으로서의 책무.
바로 그냥 뽀뽀 쫙! 그냥 바로 음, 아! 아니 개 귀엽네 그냥? <laughs> 아니 잠시만 여러분들, 왜 채팅창에 계속 성우님 죄송합니다, 성우님이 보시면 안 되는 영상 이런 거 계속. 여러분들 무슨 소리예요? 성우님들이 보실 리 없잖아요, 그쵸? 어 잠깐만, 이번에 츠루기! 어 츠루기 진짜 궁금하다. 이 블루 아카이브 츠루기가 진짜 독특한 친구잖아요. 저는 그래서 한국어 더빙 나온다고 할 때 츠루기 성우님은 어떻게 되려나가 궁금했거든. 과연 어떤 식으로 더빙을 해주셨을지.
도망칠까? 지금이라도 창문으로 뛰어내릴까? 죽을까?
에?
죽겠지? 죽고 싶어. 죽일까?
아! 오, 느낌 좀 있는데?
뭐뭐뭐뭐뭐뭐 무슨 말을 하, 하, 하려고? 이, 야!
오, 소리 질러줘.
어째서 이런 곳에 와버린 거냐!
이게 츠루기지! 우리 츠루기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무서워요. 다음 보겠습니다. 아! <laughs> 이게 그 미치루치입니까?
<laughs> 선생공, 어때 어때?
오!
느낌 있지 않아?
아니 이건 본인 데려온 거 아니야?
인법 연구부는 아직 정식으로 인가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아. 언젠가 닌자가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날이 올 터!
뭔가 타마마 느낌도 좀 난다. 몽청몽청해 보이는 느낌 있잖아. 아 근데 궁금하다. 미치루 싸울 때 이거 하잖아.
시바바바바바
그거 어떻게 됐을까? 전설이동 같은 건가?
시바바바바바
슈바바바바바.
오늘은 어떤 업무를 하실 건가요?
오! 와, 진짜 모범생인데?
스케줄이라면 저도 체크해두겠습니다.
어, 잘 어울린다. 어, 목소리가 좀 콜레이... 아, 황시우 성우님이에요? 아, 아, 말 조심해야겠다. <laughs> 아, 그렇구나. 말 조심해야지.
선생님, 손이 놀고 있네요.
아코.
좀처럼 진척되지를 않네요.
<laughs> 아니, 근데 아코는 애니메이션 그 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하, 어쩔 수 없군요.
<laughs> 이것 때문에. 널 보면 자꾸 다른 게 떠올라. <laughs> 와, 노노미는 좀 사근사근한 맛이지.
자, 귀청소 시간이에요.
와! 네! 네!
얌전히 있어야 해요, 선생님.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귀 열고 있을게요!
간지러우면 얘기해야 해요.
아, 아!
음.
자, 같이 한번 해볼까, 우리? 자, 잘 봐봐.
삼성 두 개 픽돌 났는데 기운 받아가세요.
아, 왜 이 타이밍에 그런 운세를, 어허, 아, 야! <laughs> 이... 제발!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뜨는 거 바라면은 그거 욕심쟁이다, 그쵸? 감사하게 오십 연차 할게요, 오늘은. 네, 그쵸. 아, 아. 야, 아, 이런 서류봉투 내가 이렇게 일일이 사인해야겠니?
아지님 방송 보며 아코 가챠 했는데 사십 연차로 뽑았습니다.
아이, 자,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운에 반해서 이대로! 자, 야! 하하하하! 니! 하하하! 아유, 한국어 더빙으로 맛있게 뽑아갑니다. 따봉 이 집 맛집이네요. 이 집 맛집이에요. 바로 나와주세요! 어? 와!
선생님, 어떠신가요? 이 드레스.
뽑았습니다! 자, 일단 오늘 블루 아카이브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빙도 살펴봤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가차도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성우님들한텐 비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 과거의 양아지를 비밀로 하도록 이제부터 깨끗 청렴하게 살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빠빠루!